온라인 스타트 제16경주, 온라인 스타트 제16경주가 시작됐습니다. 온라인 스타트 제16경주 배혜민, 반혜진, 정세혁, 윤영근, 박민성, 한성근 선수가 출전한 16경주 초반 앞서 나가는 선수는 1번 배혜민 선수가 초반 앞서 나갑니다. 1번의 배민 선수 뒤쪽으로 5명의 선수들이 이제 1턴 마크를 돕니다. 1번과 2번 그리고 안쪽으로 6번까지 6번의 한성근 선수가 약간 휘청, 그리고 3번 정세혁이 이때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1번, 2번 그리고 3번과 6번, 4번, 5번 순으로 경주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1번 배혜민, 1번의 배혜민 선수가 그대로 이제 2턴 마크를 통과. 1번 안쪽으로 이번에 반혜진 선수가 따라가고 6번 바깥쪽으로 3번입니다. 1번, 2번, 6번, 3번 그리고 뒤쪽 4번, 5번 순으로 경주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3번의 정세혁 선수가 바깥쪽, 6번 한성근 선수가 안쪽 3위권 싸움이 치열하게 펼쳐지고 있는 가운데 이제 1턴 마크를 통과합니다. 1번과 2번 그리고 안쪽으로 6번, 바깥쪽으로 3번, 6번의 한성근 선수 바깥쪽 3번입니다. 여전히 3번과 6번, 6번과 3번의 3위권 싸움은 치열하고 그 앞쪽에는 1번과 2번이 1, 2위 선두 달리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합니다. 마지막 턴마크 1번과 2번 그리고 3위권 싸움의 승자는 과연 어떤 선수가 될지. 1번의 배혜민, 1번의 배민 선수가 가장 먼저 결승선을 지납니다. 이어서 2번, 6번입니다. 뒤쪽 3번, 4번, 마지막 5번까지 결승선 통과한 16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